12월 9일 오늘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쥐띠. 대인관계에서 배려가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행운색 회색 행운 방향 북쪽. 소띠. 재정운이 좋아지는 조짐이 있으니 기회를 살펴보세요. 행운색 회색 행운 방향 북쪽. 호랑이띠. 기대하지 않았던 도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행운색 하늘색 행운 방향 서북쪽. 토끼띠. 유연한 태도가 갈등을 줄여줍니다. 행운색 분홍 행운 방향 동남쪽. 용띠. 계획한 일을 차근차근 진행하기에 적합합니다. 행운색 남색 행운 방향 동쪽. 뱀띠. 침착하게 대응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가 생깁니다. 행운색 노랑 행운 방향 동쪽. 말띠. 건강관리에 신경 쓰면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행운색 흰색 행운 방향 서북쪽. 양띠. 협력과 소통이 행운을 부르는 날입니다. 행운색 남색 행운 방향 서북쪽. 원숭이띠. 배움의 태도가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행운색 빨강 행운 방향 동남쪽. 닭띠. 차분한 태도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 행운색 보라 행운 방향 동쪽. 개띠. 집중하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색 회색 행운 방향 동남쪽. 돼지띠. 휴식으로 재충전하면 능률이 오릅니다. 행운색 주황 행운 방향 동쪽. 자세한 내용은 복주머니를 빠르게 두 번 클릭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또 만나요.